전국적인 가뭄으로 어려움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 일부 지역에서는 식수도 모자라서 비상 공급에 나섰습니다.
네, 상황이 심각한 곳이 많은데요. 가뭄이 길어지면 피해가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. 김학무 기자의 보도입니다.
메마른 마을 앞 논에 소방차가 도착해 물을 뿌립니다. 물이 모자라 아직도 모를 내지 못한 논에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겁니다. 하지만 소방차 몇 대로 농사를 시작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.
헛수고하는 거야. 백차 갖다 볼 수 있어요, 여기다? 알겠습니다. 힘들어.
이 마을엔 먹을 물이 부족해 비상입니다. 급한 대로 마을 취수원의 탱크에 식수를 채워보지만 역시 한숨만 나옵니다.
억지로 억지로 연명하고 있습니다, 지금. 근데 저희 동네는 워낙 가뭄이 심해가지고 농작물은 뭐 다 타 죽어도 손 쓸 수가 없어요. 먹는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.
현재 경기도 341개 저수지의 평균 저수량은 35%로 지난해 이맘때 67%보다 절반에 그치고 있습니다. 특히 안성 마둔 저수지를 비롯해 저수율이 10%에도 못 미치는 곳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올해 경기 지역 강수량이 136mm로 지난해 같은 기간 342mm보다 크게 부족한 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.
가뭄 지역의 대형 관정 개발 등 긴급 급수 대책을 추진하여 농업용수 부족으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.
몇몇 대책이 시행되고는 있지만 아직 비다운 비 예보가 없는 가운데 지금 같은 가뭄이 더 길어지면 농사 피해는 물론 식수난도 가중될 것으로 우려됩니다. YTN 김학무입니다.